안녕하세요. 제주 세움교회 김종범 목사 가정입니다. 먼저 귀한 선교팀을 저희 교회로 보내주신 곽주환 담임 목사님과 홍성찬 목사님, 그리고 젊은 백성 공동체 모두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제주 선교팀과 함께한 3박 4일의 시간은 한여름밤의 꿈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특별히 궂은 날씨 속에도 웃음을 잃지 않고 선교 사역을 감당하는 선교팀의 모습을 통해 섬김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평걸, 이연경, 최정원, 정효민, 안한결, 서현우, 김민섭, 정혜진, 공현식, 김인선, 임재덕, 신민기, 배준식, 김진실, 석조은, 고예은 16분의 선교팀원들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샬롬. 청라제일교회 김찬주 목사입니다. 2박 3일 동안 청라제일교회와 청라 지역을 위해서 수고해준 팀원들에게 먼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들이 서울에 돌아간 후에 예배당에 들어가 보니 2박 3일 동안 땀 흘려 섬기며 수고한 흔적들이 생생하게 느껴져서 참 고맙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미안한 마음에 울컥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2박 3일의 시간이 저에게 있어서는 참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을 향한 그 고마운 마음이 이 영상을 통해서나마 잘 전달될 수 있길 소망해 봅니다. 이곳을 위해 전심으로 기도하며 섬겨준 우리 젊은 백성들을 위해서 저도 이곳에서 응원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앞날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샬롬. 대박감리교회 담임 최주용 전도사입니다. 베다니교회 젊은 백성 여러분, 서울에서부터 여기 시골 청양까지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날도 덥고 태풍으로 인해 날씨가 안 좋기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전하는 일에 힘써주시고 기쁜 마음으로 임해주시는 모습 속에 저와 우리 성도님들, 마을분들 모두가 감동받았습니다. 그렇게 즐거움과 기쁨으로 헌신해주시는 여러분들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기쁨과 즐거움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나누는 모습을 보시고 마을 어르신들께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지체들을 통해서 마을분들 모두에게 주님의 사랑이 흘러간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우리 배혜은 팀장님으로부터 고예진, 이진주, 이홍빈, 이예지, 한원균, 이영훈, 박수영, 조정현, 신지수, 이윤서, 유용원, 장준수, 이진일, 장은아 형제 자매님들을 축복합니다. 늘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새날의 이은주.
윤혜경입니다.
네, 우리 3일간 함께했던 시간이 이제 시작했나 싶은데 벌써 맞춰가네요. 저는 새날의 청소년들이 이전에 겪었던 폭력과 착취가 아니라 따뜻하고 건강한 이들이 이들의 곁에 많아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3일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느낀 것은 여러분들의 마음이 태풍을 뚫고 청소년들에게 와닿았다고 믿습니다. 우산도 쓰지 않고 비를 맞으면서 새날을 예쁘고 안전하게 가꿔주셔서 참 감사드리고요. 청소년들에게 따뜻한 존재로 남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우리 청년 여러분들을 통해서 아, 환대가 이거구나, 그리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이 행복하구나 라는 것들을 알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인들도 아, 나도 환대의 주인으로 서야겠구나 라고 다짐하는 시간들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새날의 곳곳에서 베다니의 향기가 날 것 같습니다. 그 향기를 누리면서 더 행복한 새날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평입니다.
원평입니다.
샬롬.
샬롬. 2박 3일 동안 비전 트립을 함께했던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은지 팀장님, 은혜자매님, 동욱, 예진, 요한, 정호, 현주, 정원, 혜인, 혜림, 상미, 승은,
진우, 현웅, 동진, 소윤, 상윤, 현실, 명훈 청년님,
그 사랑 잊지 않겠습니다.
그 사랑 잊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발자취를 전해주신 귀한 섬김에 감사드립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귀하게 쓰임받는 청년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